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오늘 수제분들을 준비를 했고요. 중간중간에 보시면 신상 화분들도 있고 새 화분들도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자, 번호가 37번까지 있습니다. 자, 예쁜 화분들 착한 가격으로 준비가 됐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찜 해주시면 됩니다. 찜 하시고 잠수 타시면 안 돼요. 자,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오늘 오후에도 영상이 올라갑니다. 자, 1번, 2번, 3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민들레 공방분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가격은 다 동일합니다. 전부 다 13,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예쁜 캔디와 빨간 머리 애니 있는 아이. 자, 요거는 사이즈 먼저 1번부터 재면 10cm, 2번 11cm, 조금씩 차이가 나죠. 요 사각은 거의 얘도 10cm, 높이도 비슷한데요. 높이도 10cm 됩니다. 자, 1번이고요. 그리고 2번입니다. 그리고 3번. 자, 민들레 공방입니다. 4번은 예감분 2종입니다. 요 2종 금액이요 2만원입니다. 요것도 참 깔끔하니 예쁘죠. 식재해 놓으면 예쁘더라고요. 또 사각으로 해서 이렇게 2종 2만원이고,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9cm 나옵니다. 높이는 10cm 나오네요. 4번입니다. 5번, 6번, 7번은 오드리 공방을 준비를 했고요. 자, 요 화분들 새 화분입니다. 자, 가격은 다 셋 다 동일하게 22,000원이고요. 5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5번입니다. 되게 심플하면서 왜 오드리 자체가 그림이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자, 요런 토분 스타일은 되게 굉장히 깔끔하고 또 숨쉬기도 너무 잘 되고 그런 화분이죠. 자, 5번 오드리고요. 사이즈는 외경으로 재겠습니다. 10.5cm, 높이는 10.5cm, 5번입니다. 6번 오드리고요. 22,000원입니다. 이것도 너무 깔끔하게 예뻐요. 자, 이렇게 이것도 스와로브스키죠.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자, 9.5cm, 그리고 높이 9cm, 6번입니다. 7번 오드립은 22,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보시고요. 사이즈는 10.5cm, 높이도 10에서 10.5cm 되겠네요. 7번 오드리입니다. 8번은 수피아분이고요. 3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속파기 좋아하시는 인기가 많은 속파기분으로 되어 있고요. 약간 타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사이즈 보시면 10cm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도 10cm, 8번 수피아입니다. 9번 수피아는요. 자, 사이즈가 많이 커졌죠. 이것도 속파기분 8번, 9번 이렇게 세트 느낌이 나죠. 자, 같은 느낌이에요. 엄마랑 아랑 <laughs> 애랑.
자, 9번 수피아 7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가격이 진짜 착한 거예요. 자, 사이즈. 자, 이렇게 보시면 거의 16cm 되고요. 자, 높이는 12.5, 거의 13 정도 되는 사이즈 9번 수피아입니다. 10번은 듀 공방입니다. 너무 모양 자체가 일단 예쁘고요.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게 나온 듀 공방이에요. 자, 그림 보시고, 자, 34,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잴게요. 10.5cm 나오고 아래쪽이 훨씬 더 넓어요. 아래쪽은 거의 12cm 가까이 됩니다. 높이 12cm 나오는 듀 공방. 돌려보면 듀 10번입니다. 11번은요, 마멜분이고요. 37,000원입니다. 자, 마멜분 이렇게 대각선으로 꽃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이쪽에 꽃이 있죠. 얘를 이쪽으로 돌려보면 요 대각선에도 이렇게 꽃이 올라가 있는 마멜분 37,000원이고요. 자, 사이즈를 재보면 9.5cm에 높이 9cm 나오는 사이즈 11번입니다. 12번은요. 자, 플로아 공방이랑 오른쪽 아이가 이프가분입니다. 자, 요거 두 개 세트로 갑니다. 두 개 금액이 38,000원이에요. 특히 요 플로아는 새 화분이거든요. 새 거. 자, 이거는 옆에 종이컵하고 살짝 사이즈 비교하면 요렇게 됩니다. 이 종이컵이 사이즈가 7.5cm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름이. 자, 요건 위에 사이즈. 자, 플로아는 새 화분. 이렇게 2종 12번 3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햇빛이 또 뒤쪽에서 또 쬐니까 그림자가 이렇게 지는데, 자, 12번 플로아라 이프가분입니다. 13번 자, 애플트리분이고요. 자, 요거 또 2종으로 갑니다. 이걸 단품으로 하려다가 하나 판매가 되면 외롭게 또 하나만 남을 것 같아서 두 개를 세트로 냈고요. 2종에 53,000원입니다. 컬러가 잘 보이시나요? 자, 사이즈는요, 옆에 종이컵을 뒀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자, 나비가 커다랗게 올라가 있는, 자, 애플트리 2종 13번입니다. 14번 봄봄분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이거 사이즈 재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10.5cm 나오죠. 살짝 직사각이에요. 높이는 10.5cm. 14번, 자, 소녀가 앉아있는 봄봄분 34,000원입니다. 15번 봄봄분이고요. 요것도 34,000원입니다. 얘는 거의 빈티지한 블랙 컬러예요. 자, 사이즈는요, 10cm 나옵니다. 높이 11cm, 15번입니다. 16번 봄봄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오렌지 컬러네요. 자, 사이즈는 10.5cm예요. 그리고 높이 11cm 나옵니다. 16번이죠. 17번, 18번은 자, 같이 볼게요. 태연분입니다. 왼쪽 노란 컬러가 17번이고 오른쪽 붉은 컬러가 18번입니다. 금액은 34,000원이에요. 각. 자, 요 태연분도 인형이 요게 올라가 있는 게 되게 인기가 요즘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작은 사이즈도 인기가 굉장히 많죠.
작은 사이즈가 오히려 더 만들기 어렵대요. 자, 지름이 외경으로 8cm 나오고요. 높이는 10.5, 17번 태연, 18번 태연분입니다. 19번 정스분 2종입니다. 2종에 2만원이고요. 자, 요거 캐릭터가 두 개가 예쁘죠? 깔끔하고 외두아이 하나 딱딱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정스분 2종이고요. 사이즈는 아이고, 요래 외경으로 재면 8cm, 높이는 9cm 나오네요. 20번은요 소쿠리분입니다. 둘 다 소쿠리분 2종에 29,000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옆에 종이컵을 뒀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봐주시고요. 소쿠리도 상태가 거의 새거나 다름없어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런 사이즈 20번 소쿠리 2종으로 갑니다. 자, 21번. 자, 요거는 숲분입니다. 2종이고요. 20,000원입니다. 지금 요 스타일을 제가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 21번과 22번이에요. 둘 다 같이 볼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21번도 20,000원 2종에 22번도 20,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고 이 사각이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21번 칼라. 얘도 보시면 나비까지도 디테일하게 다 그려져 있고, 그다음 22번. 자, 이런 스타일. 2종에 20,000원씩입니다. 23번은요 초이공방이고요. 50,000원입니다. 이것도 할인이 많이 됐어요. 자, 모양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턱 안에 딱 들어가게끔 이런 스타일. 윗모습이 굉장히 예쁘죠? 자, 사이즈를 재볼게요. 외경으로 잽니다. 16cm. 그리고 높이가 지금 높은 쪽 10.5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23번 초이공방입니다. 24번 M분 신상입니다. 신상이니까 새 화분이겠죠. 54,000원이고요. 모양 보시고 사이즈가 넓게 빠진 스타일이에요. 자, 요거는 입구 쪽이 되겠죠. 입구가 10.5cm 되고요. 높이는 14. 자, 24번 M분 54,000원입니다. 25번 M분이고요. 54,000원입니다. 모양은 24번하고 동일해요. 자, 근데 요거는 캐릭터. 아, 이 스와로브스키가 반짝반짝반짝 햇빛이 비치니까 굉장히 빛이 나죠. 자, 이것도 뭐 사이즈는 얘는 11, 그리고 높이 14cm, 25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26, 27, 28. 자, 요것도 M분인데요. 사이즈를 보시면, 자, 먼저 보시기 편하게 25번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큰 캐릭터 60원이 올라간 화분인데 얘도 컨디션이 거의 새 것입니다. 새 것 같은 중고. <laughs> 자, 요거는요, 금액이 59,000원이고요. 요게 7만원대 나오는 화분이죠. 7, 8만원대. 사이즈가 제법 많이 크기 때문에. 자, 사이즈를 보시면 요건 딱 입구 사이즈가 되잖아요. 15cm가 살짝 넘어갑니다. 높이는 14cm. 자, 26번 59,000원입니다. 27번요. 자, 요것도 59,000원입니다. 사이즈는 26, 27, 28번이 동일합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laughs> 가격이 착할 때 주문하세요. 27번입니다. 28번요. 요것도 59,000원이고요. 얘는 은은한 핑크, 연한 핑크 색상이에요. 사이즈 아까 지름이 15cm 살짝 넘었었죠. 높이가 14 정도 됐었고, 자, 28번 M분 59,000원입니다. 자, 29번은요 소윤분입니다. 소윤분 흑토분이에요. 자, 요거 금액은 44,000원이고요. 자, 보시고, 자, 사이즈 재볼게요. 자, 사이즈가요 13.5, 그리고 높이도 13.5. 자, 29번 소윤분입니다. 30번은요 수피아 대형분이고요. 12만원입니다. 이것도 할인이 많이 들어갔죠. 자, 얘는 또 투톤으로 이렇게 돼서 사이즈 재려면 큰 자 필요한데 잠시만요. 자, 잘 되니까 지금 사이즈가 거의 20cm 되죠. 20cm에 높이는 14cm 나오는 수피아. 자, 요것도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자, 30번 수피아 대형분 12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31번 소윤분입니다. 요거는 소윤분 롱분이에요. 자, 높이부터 보시면 17cm 나옵니다. 17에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11cm 살짝 넘어가네요. 자, 소윤분 31번이고요. 39,000원입니다. 32번은 자기향분이고요. 15,000원이에요. 자기향도 요 스타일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온 그 화분인데 또 사이즈 보니까 15cm 넘어갑니다. 15.5 보시면 되겠고 높이 12cm 됩니다. 32번입니다. 33번은 도도분입니다. 도도분 38,000원이고요. 자, 사이즈부터 12.5, 높이는 9.5. 자, 도도분. 저지 나비까지. 자, 도도공방 33번입니다. 자, 34번은 자, 요 화분을 지금 얘가 M분이거든요. M분 사이즈가 많이 큰 M분이에요. 사이즈부터 보시면 이게 보시면 17.5cm 굉장히 큰 스타일이죠. 높이 12.5cm. 자, 요것도 보시면 구울 때 발생한 갈라짐, 바닥 갈라짐 요것 때문에 지금 가격이 할인을 엄청 많이 한 거예요. 38,000원이고요. 식재하시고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34번이고요. 35번은 덧팥분입니다. 이것도 덧팥분 사이즈 큰 덧팥. 자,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크죠. 자, 이것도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니까 얼른 겟하시고요. 자, 16.5cm, 그리고 높이가 12cm. 자, 35번이고 40,000원입니다.
자, 36번은요, 풀떼기 사랑분입니다. 자, 보시면 풀떼기 사랑 여기 적혀 있는데, 자, 요것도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자, 우리 작가님 화분이거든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자, 외경으로 재면 16.5cm, 그리고 높이가요 14cm 되고, 자, 물마름도 굉장히 좋고, 완전 이것도 거의 새거, 풀떼기 사랑분 36번이고요. 40,000원입니다. 자, 마지막 37번 풀떼기 사랑 대형분이에요. 대형분. 자, 요거는 이 화분이요, 여러분. 이게 완전 100% 수제분인데, 요거 작가님 화분이 아마 30만원대 했던 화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자, 요거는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완전 초특가죠. 자, 사이즈 23cm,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거의 16cm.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완전 진짜 작품 그 자체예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 수제 작품분 37번입니다. 자, 오늘요, 일요일입니다. 날씨가 너무 따뜻하죠, 지금 또. <laughs> 좋은 주말 되시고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찜하시고 잠수 타시면 곤란합니다. 자, 오늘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오후에 영상이 또 올라갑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